3초, 1초.
아, 나 응, 응.
계속 따라오세요. 쭉 뺄게요. 자리 좋네요.
아,
가운데 3초, 1초. 간디님하고 몰텔님 봐요.
볼게요.
네. 평온 준비하시고. 뻥, 평온.
아, 씨발.
4초 가운데 2초 오시고. 카페님하고 흑마님 봐요. 카페님하고 흑마님. 오면 붙어주세요.
네, 볼게요.
네. 하나, 오른쪽 둘, 눈깔 준비, 셋, 가운데 올 준비. 왜 아프냐? 눈깔. 가운데 잘 오고. 하티님 봐요. 하티님. 누로님, 하티님.
저기 오른쪽 아래
여기 하나 더 써주지. 풀었네요. 내가 혼자 맞을게요, 이거는.
혼자 맞으세요.
네, 혼자 맞을게. 카르님 살려줘. 카르님 1. 네, 오케이, 다 됐고. 어차피 넘어갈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해요. 넘어가면 붙어주고. 네. 이중층 상관없고. 오이씨, 낙사할 뻔했지. 화이팅.
한 걸음만 더 뺄게요. 네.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밀리분들 바로바로 좀 나가요. 눈깔딜 하시고.
살기, 살기, 살기.
눈깔, 눈깔, 눈깔. 좀만 더 뺄게요. 이거 자리가 별로 안 좋아서. 밀리들 자리 잡아봐요. 아, 파로님 전부하면 돼요. 괜찮아요. 전부해요. 흡선 주고. 보고 일어나요. 보고, 보고. 힐 좀 잘 챙겨봐요. 어디서 일어난지 모르겠는데. 네. 개인 생존 이렇게 키시던지. 네. 오케이, 뛸 준비. 8초. 파로님 와서 딜해도 상관없어요. 이쪽 제 옆으로 와도 돼요. 네. 한번 붙어주실래요? 뛰기 전에. 네. 가세요. 세포 올라갔어요. 이번에 나 생본 킬게. 오시면 붙어주시고. 그리고 눈깔 보시고.
볼게요.
네. 눈깔 자리 좋아요. 밀리들 빠르게 딜하시고. 6초, 4초, 3초. 바람. 나 비비지 말고 다른 사람들은. 아, 좀 많이 빠지나? 이 정도면 됐네. 나 계약 들어갔어요. 제 집이랑 평온 준비하고.
잠시 후 광역 피해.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밀리분들 바로바로 좀 나가요. 아까처럼 이제 테러 만들지 말고. 됐고.
돌렸어요.
네, 확인했어요.
이게.
나 이중첩이거든. 좀 살려봐요. 네. 두 개까지 맞았나? 아, 네, 희손 들어왔죠? 네. 목까지 넣어줘봐요. 네. 고마워요. 아, 왜 세포가 안 눌려가지고, 씨. 됐어요. 눈깔들 하시고. 눈깔 잡았으면 저 들어오시고.
드릴게요.
55, 네. 뒤로 한 걸음만 뺄게, 밀리들. 네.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그쪽에 봐요. 카페님하고. 일단 나 그쪽으로 나갈 거야, 카페님. 한 번 더 비벼줘요. 네. 5초. 토닝, 아, 밀리 힐 좀 줘봐, 밀리 힐 좀. 뺄게요, 살짝만. 네.
바닥 조심.
됐어요. 나 조심, 나 조심. 오케이. 저는 됐고. 낙사만 하지마, 낙사만 하지마. 바로 고리랑 철까. 오로로로로로로. 네.
잠시 후 광역 피해.
네. 딜도 나름 괜찮고, 딱 맞고. 밀리분들 테러하지마. 제발, 테러하지마.
우.
괜찮아요, 괜찮아요. 잠깐, 예. 날 좀 챙겨봐요. 네.
오, 밀리 조심해요, 저거. 저렇게 깔지 말라니까 바로 또 저렇게 까는 거 봐. 뒤로 좀 뺄게요. 3%, 10초, 14초. 네. 파이팅 합시다. 도정님 1, 도정님 1, 도정님 1. 넘어갔고. 자리 잡으세요. 세포 올려줄게요, 일단.
밀쳐내기.
도발은 했고, 딜 시작하고. 이대님 준비.
중,
나 묶업. 기생충 딜.
개인 생존기 쓰세요.
홍도 한시.
네, 괜찮아요. 첫 번째 거. 나 힐 좀. 오케이, 됐고. 소님 준비. 희손 준비.
쫄 어그 먹었어요.
네.
딜할게요.
희손, 희손.
쫄 처리하세요. 개인 생존기 쓰세요.
쫄 마무리, 쫄 마무리. 원딜들 좀 마무리. 오케이, 됐고.
됐어요.
나 힐, 나 힐. 일단은 생존기가 가까이 켰어. 보조 딜 잘 봐주고. 이대님 준비. 다음 충돌 때 저기 하태님 거 준비하고. 네. 기생충 마무리, 기생충 마무리. 나 이번 생본. 나 힐, 나 힐. 생본. 예.
개인 생존기 쓰세요.
빙호.
빨리 먹어줘. 오케이.
충돌 나가요.
지금 제지.
쫄 나가요.
나 빨리 마무리해. 오케이, 됐고. 다음번에 저기 수호 주세요, 그냥. 쫄 일단 어그런 내가 먹어놨고 딜 하시고. 네, 도발이 됐고. 지금 수호, 수호, 수호. 오케이. 나 살려주고 계약 쓸게요.
개인 생존기 쓰세요.
빨리 먹어줘.
쫄 마무리요.
네, 쫄. 쫄 마무리, 쫄 마무리, 쫄 마무리. 보주 딜 살짝 봐줘야 될 것 같다. 나 마무리, 나 마무리.
쫄 나가요.
나 힐 좀, 나 힐 좀. 오케이, 됐고. 충돌 됐고. 오속 올려줘, 오속 올려줘. 가요. 세포 올렸어요.
기생충.
기생충까지 마무리하고 가면 돼. 기생충까지 하고 마무리 가요. 야, 두 번째 거 지금 안 됐거든. 내가 천천히 갈 테니까. 정수 채우고 들어가. 2초, 1초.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아, 카페인 전부. 아, 좀 가까이 좀 가있지. 괜찮아. 좀 빨리 해요.
5시 끝나가요.
보조 억을 먹혔고. 예.
공격이 저거. 충. 감사합니다.
아, 예, 축성 감사합니다. 카페님하고 저기 가운데 잘 봐주고 다른 사람 안 맞게 조심.
쫄디, 쫄디.
쫄딜 마무리, 쫄딜. 한번 갔다 와요. 안 되면. 아, 13초 남았네. 쫄딜 마무리 할 수 있거든요. 보시고. 나 이번에 저기 그 묶업이랑 쓸 테니까 껍질 묶업줘, 묶업. 묶업줘.
3보조 나올 때 됐어요.
예. 기다려. 10초 남았어. 타우랭님 힐. 이번에 타우랭 거 충돌 지금. 타우랭 거 올려요.
네. 지금 밀리들 가요. 밀리 별, 밀리, 별 사라졌다. 밀리들 보조 딜 좀 가요. 밀리 보조 딜 좀 가요. 저거 해골. 됐어요. 아직 5초 남았거든. 딜 좀 도와줘. 예. 나 생본. 예. 됐어요.
충돌 나가요.
충돌 나가고 지금 저기 평온 올려줘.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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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글, 쫄, 어글, 쫄, 어글. 간딘 내가 일단 도발해놨어. 예. 나 빨리 마무리 힐 좀 해줘. 다음 먹을 준비하고. 나 살려봐. 나 살려봐. 됐어. 쫄 데려가야 되거든. 네, 쫄 딜하고.
쫄 도발했어요.
예.
쫄 딜, 쫄 딜, 쫄 딜.
토닝 준비, 토닝 준비. 나 희손, 나 희손.
그냥 쫄부터 딜, 쫄부터 딜.
나 희손, 나 희손. 오케이. 쫄 잡고, 쫄 마무리하고. 충돌 올 때 저기 천천 준비, 치해 준비.
쫄 마무리.
치해 지금 올려요. 천천히 피 채워요. 천천히 살짝씩만 채워요. 올려놓고. 나 힐만 마무리해줘. 오케이. 나 힐만 채워줘. 나 힐 아직 안 끝났어. 오, 됐고, 됐고. 됐어요. 빨리 피 채우고 들어가요. 피 채우고. 피 채우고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들어갔고. 됐어요. 이제 매즈 봐요. 매즈. 매즈 봐요. 블러드가 20초나 남았네. 기생충, 기생충. 기생충, 기생충. 쫄, 쫄, 쫄. 아, 이거 왜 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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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즈. 일단 계속 잘 이어요. 두 번째 쫄 봐야 돼. 두 번째 매즈도. 기생충 한 마리 안 죽었거든? 확인해줘야 돼. 기생충 안 죽었어. 오케이. 블러드 4초. 나 힐 챙겨주고. 기생충 또 올 거예요. 내가 뒤로 살짝만 뺄게. 네. 매즈 준비해, 매즈. 됐고. 나 힐, 나 힐. 충돌 올 거거든요. 흡선 준비하고. 흡선 올려놔요. 나 왜 안 먹어주냐? 왜 안 먹어주냐? 왜 안 먹어주냐? 내 영혼. 아, 영혼 좀. 됐어. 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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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즈. 매즈하고 됐어요. 저거 덫으로 바꿔요, 카르님. 덫으로 카르 바꿔. 나 힐 좀 줘봐요. 아, 묶업 좀 줘봐요. 나 묶업 좀 줘봐요. 나 생존기가 다 빠져가지고. 오케이. 충돌 나가요. 제 집 하티님, 제 집 하티님. 오케이. 블러드 올라갔고. 오케이, 됐어요. 개봐요. 나 이번에 다음번에 생존기가 없거든. 무조건 살려야 돼. 아시겠죠? 생존기 없으니까 무조건 살려봐요. 살려봐요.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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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하티님 제 집 준비하시고.
나가요.
나만 살려봐. 나만 살려봐. 제발 나만 살려봐. 영혼 좀 먹어주고. 나만 살려봐. 나만 살려봐. 제 집 주고. 아, 어씨. 됐어요. 네. 마지막이에요. 나 이번에 뭐가 없는데? 2초. 아, 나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됐고. 생본 올렸어요. 절단 바로 나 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매즈 리필, 매즈 리필. 오케이. 충돌 오니까 오숙 올리시고 지금. 나만 살려봐. 나만 살려. 오숙 올려봐. 오, 희손 바로 줘, 그냥. 희손 바로 줘봐요. 네. 아, 됐어. 지금 희손 줘요. 희손 줘도 괜찮아. 왔다, 왔다. 쫄, 그 리필만 해요. 매집 리필만. 나 껍질 돌아왔거든. 나 힐만 채워요. 나 힐만 채워요. 나 힐만, 나 힐만. 아, 잡았나. 잠깐만, 쫄 리필 좀. 아따! 아! 아! 아!